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집합건물법에서 관리단이 관리비를 청구하기 위해서는, 청구하기 위해서는, 관리비를 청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원활한 관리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, 중요한 것은 관리비라는 것은 사-, 원활하게 사용 수익이 되어야 되는데, 이게 관리 주체의 방해 행위로 인하여 원활한 사용 수익이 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관리비를 청구할 수 없고, 어, 그 방해 행위가 종료된 이후에만, 이후에야 비로소 관리비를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, 어, 이 사건의 쟁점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관리단은 관리 주체의 불법적인 사용 방해 행위로 인하여, 어, 건물의 구분 소유자가 그 건물을 사용하지, 사용 수익하지 못하였다면 그 구분 소유자로서는 관리단에 대해 그 기간 동안 발생한 관리비 채무를 부담하지 않는다. 근데 이 사건에서는 뭐 암반실수 설치 공사를 방해했다. 어, 그건 당연한 것 같은데, 구분 소유자인 피고 또는 임차인이 소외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불법행위에 해당한다고 전제한 다음 소외인이 피고인의, 피고에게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 통보하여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었다. 그러니까 이 방해행위 당시까지는 결국 관리비를 청구할 수 없고, 그 이후에 비로소, 어, 사유상태, 어, 사용 수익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청구할 수 있다. 아, 이 건의 핵심입니다. 관리 주체가 사용 수익 행위를 방해하지 다른 사람이 사용 수익 행위를 방해하는 것은 어, 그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. 또 다른 문제. 관리비를 청구할 수 있는 주체, 관리비를 청구하는 주체가 방해를 행, 방해 행위를 했었어야 됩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